2025년 7월 24일 목요일 신기하게 딱 맞는 오늘의 운세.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시면 오늘의 운세가 시작됩니다. 쥐띠 운세. 총운 새로운 기회가 보이지만 성급한 판단은 금물. 주변을 잘 살피고 한 템포 쉬어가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1936년생 조용한 하루, 건강관리에 신경 써야 합니다. 1948년생 모임에서 반가운 소식을 듣겠군요. 1960년생 감정 소비보단 이성적인 판단이 필요한 날입니다. 1972년생 지나간 일에 미련 두지 말고 미래를 향해 나아가세요. 1984년생 의외의 사람에게서 도움을 받습니다. 1996년생 주변과의 커뮤니케이션이 중요한 날입니다. 2008년생 작은 실수가 큰 결과로 이어질 수 있어요. 조심. 2020년생 아이의 미소가 가족의 기운을 북돋습니다. 행운의 숫자 3, 14, 25. 소띠 운세. 총운 느리지만 묵묵히 결국 원하는 것을 얻게 될 날입니다. 인내가 최고의 무기. 1937년생 손재수가 있으니 귀중품 관리 주의. 1949년생 조용히 지내는 것이 상책입니다. 1961년생 자녀 문제로 기쁜 소식이 들립니다. 1973년생 직장 내에서 좋은 평가를 받을 수 있어요. 1985년생 계약 협상은 다음으로 미루는 것이 좋습니다. 1997년생 친구와의 우정에 금이 갈 수 있으니 주의하세요. 2009년생 집중력 향상이 필요한 하루입니다. 2021년생 아이가 오늘따라 유난히 반짝입니다. 행운의 숫자 2, 16, 29. 호랑이띠 운세. 총운 과감한 도전보다는 안전한 선택이 유리합니다. 감정기복 주의. 1938년생 예기치 않은 지출이 생길 수 있습니다. 1950년생 괜한 걱정은 줄이고 마음의 평화를 찾으세요. 1962년생 복잡한 일은 뒤로 미루는 것이 상책입니다. 1974년생 직장에서는 솔직함보다 유연함이 필요합니다. 1986년생 연인과의 갈등은 대화로 풀어야 합니다. 1998년생 친구와의 협업이 성과를 냅니다. 2010년생 오늘은 실내 활동이 길합니다. 2022년생 아이 건강에 주의가 필요합니다. 행운의 숫자 7, 18, 33. 토끼띠 운세. 총운 밝고 맑은 기운이 흐르는 하루입니다. 인간관계에서 좋은 소식이 있습니다. 1939년생 마음이 통하는 사람과 교류하세요. 1951년생 몸은 체증이 내려가는 기분입니다. 1963년생 좋은 인연이 찾아올 수 있는 날이에요. 1975년생 금전운이 조금씩 살아나고 있습니다. 1987년생 연인과의 다툼은 오해에서 비롯됩니다. 1999년생 공부나 업무에서 좋은 결과가 기대됩니다. 2011년생 창의력이 빛나는 하루. 2023년생 순한 성격이 칭찬받는 날이에요. 행운의 숫자 5, 11, 24. 용띠 운세. 총운 주도권을 줄 수 있는 절호의 찬스. 단 욕심은 화를 부릅니다. 1940년생 감정을 조절하는 것이 오늘의 포인트. 1952년생 가족과의 교류가 기쁨을 줍니다. 1964년생 윗사람과의 의견차에 유의하세요. 1976년생 실속 있는 제안을 받게 됩니다. 1988년생 업무적으로 좋은 평가가 따릅니다. 2000년생 친구들과의 만남에서 에너지를 얻습니다. 2012년생 집중력이 높아져 성과가 좋습니다. 2024년생 웃음 속에 건강이 깃들어 있습니다. 행운의 숫자 9, 13, 27. 뱀띠 운세. 총운 오늘은 조용히 자신을 돌아보는 날. 지나친 욕심은 오히려 손해를 부릅니다. 1941년생 건강에 신호가 오니 무리하지 마세요. 1953년생 말 한마디가 구설이 될 수 있습니다. 1965년생 가까운 사람과의 갈등은 빠르게 해결하세요. 1977년생 새로운 일은 다음 주로 미루는 것이 현명합니다. 1989년생 감정의 기복을 잘 다스려야 합니다.
2001년생 자신감을 가져도 좋습니다. 2013년생 공부에 성과가 보이기 시작해요. 2025년생 활기차고 밝은 기운이 돋는 하루. 행운의 숫자 1, 17, 22. 말띠 운세. 총운 바쁘고 정신없는 하루지만 그만큼 성과도 기대됩니다. 하지만 실수는 조심. 1942년생 가족과 함께하는 시간이 복입니다. 1954년생 작은 일에도 감사함을 느끼세요. 1966년생 주변의 조언을 귀담아 들어야 합니다. 1978년생 경쟁에서 우위를 점하게 됩니다. 1990년생 연애운이 상승세. 고백도 좋습니다. 2002년생 에너지 넘치는 하루가 될 것 같네요. 2014년생 활동적인 놀이가 기쁨을 줍니다. 행운의 숫자 6, 21, 30. 양띠 운세. 총운 감성에 휘둘리지 말고 현실을 바라봐야 할 날. 따뜻한 말 한마디가 힘이 됩니다. 1943년생 소식에 일희일비하지 마세요. 1955년생 작은 일에도 성실함이 중요합니다. 1967년생 기회를 놓치지 마세요. 1979년생 책임감 있는 모습이 인정받습니다. 1991년생 새로운 사람과의 만남이 기대됩니다. 2003년생 자신감을 잃지 마세요. 2015년생 친구와 다툼이 생기지 않도록 주의하세요. 행운의 숫자 4, 19, 28. 원숭이띠 운세. 총운 융통성과 센스가 필요한 하루. 센스 있게 넘어가면 이득도 많습니다. 1944년생 가까운 사람의 조언을 경청하세요. 1956년생 새로운 계획을 세우기 좋은 날입니다. 1968년생 주변의 기대에 부응하게 됩니다. 1980년생 금전운이 상승세. 1992년생 연인과의 달달한 하루를 기대하세요. 2004년생 활력이 넘치는 하루입니다. 2016년생 밝은 에너지가 사람들을 끌어당깁니다. 행운의 숫자 10, 15, 31. 닭띠 운세. 총운 오늘은 신중함이 필요한 날. 말 한마디에 천냥 빚을 질 수도. 1945년생 건강에 신경 쓰면 더없이 좋은 날. 1957년생 오래된 고민이 해결됩니다. 1969년생 연인과의 다툼은 감정적으로 대응 금지. 1981년생 승진운이 조금씩 다가옵니다. 1993년생 지출은 계획적으로. 2005년생 집중력 유지가 관건입니다. 2017년생 집안 분위기가 화기애애합니다. 행운의 숫자 8, 12, 26. 개띠 운세. 총운 마음을 열면 복이 따라옵니다. 사랑을 얻는 것이 진짜 성공입니다. 1946년생 고집을 버리면 편안한 하루가 됩니다. 1958년생 주변의 칭찬을 겸손하게 받아들이세요. 1970년생 감정을 컨트롤하면 대인운 상승. 1982년생 중요한 결정을 내리기에 적기입니다. 1994년생 경쟁보단 협력이 유리합니다. 2006년생 친구와 우정을 다지기에 좋은 날. 2018년생 귀여움이 폭발하는 하루입니다. 행운의 숫자 5, 20, 32. 돼지띠 운세. 총운 뜻밖의 행운이 찾아오는 날. 다만 자만심은 금물입니다. 1947년생 잃어버렸던 물건을 찾게 될 수 있어요. 1959년생 친구의 조언이 큰 도움이 됩니다. 1971년생 기대 이상의 성과가 따라옵니다. 1983년생 오랜만에 기분 좋은 연락이 옵니다. 1995년생 직장에서 칭찬을 받을 수 있어요. 2007년생 학교 생활에 좋은 변화가 있습니다. 2019년생 아이의 미소에 하루가 환해집니다. 행운의 숫자 1, 6, 23. 물병자리 12만 218 운세. 총운 오늘은 고정관념을 버리고 새로운 시도를 해야 할 타이밍. 창의성이 복을 부릅니다. 연애운 말보다 행동, 감정 표현을 아끼지 마세요. 금전은 소소한 수입이 기대되지만 충동구매 주의. 직장운 아이디어 회의나 기획에서 빛을 발합니다. 행운의 아이템 블루투스 이어폰. 행운의 색상 민트그린. 물고기 자리 21만 9320 운세. 총운 오늘은 직감이 빛을 발하는 날. 감성보다 직관을 믿어보세요. 연애운 혼자 상상만 하면 소용없어요. 먼저 연락을. 금전은 뜻밖의 지출 가능성. 지갑을 꼭 닫아두세요. 직장운 감정 컨트롤만 잘하면 무난한 하루입니다.
행운의 아이템 손목시계. 행운의 색상 연보라. 양자리 32만 1419 운세. 총운 열정이 넘치는 하루. 하지만 넘치는 에너지를 잘 분산시켜야 실수가 없습니다. 연애운 설레는 만남이 기다리고 있어요. 외출은 GOD. 금전은 투자운 상승. 과감한 결단도 고려해볼만. 직장은 추진력이 강점이지만 독단은 금물. 행운의 아이템 아날로그 노트. 행운의 색상 레드. 황소자리 42만 520 운세. 총운 느긋하게 가는 것이 오히려 더 많은 것을 얻게 됩니다. 조급함을 버리세요. 연애운 느린 대화 속에서 진심이 오갑니다. 금전은 계획적 소비로 잔고 유지 성공. 직장은 실수를 줄이려면 꼼꼼하게 점검을. 행운의 아이템 다이어리. 행운의 색상 아이보리. 쌍둥이 자리 52만 1621 운세. 총운 유쾌한 하루. 사람들과의 교류가 당신에게 복을 가져다 줍니다. 연애운 썸에서 연애로 발전할 수 있는 찬스. 금전은 돈보다 정보에 집중해야 이득이 많습니다. 직장은 팀워크가 중요한 날 협동심 발휘하세요. 행운의 아이템 볼펜 세트. 행운의 색상 노란색. 게자리 62만 2722 운세. 총운 마음의 평화를 찾는 하루. 집안일이나 정리에 집중해도 좋습니다. 연애운 지나간 인연에 미련 두지 마세요. 금전은 주변 사람과의 금전 거래는 피하세요. 직장은 반복적인 업무에 집중력을 발휘해야 할 때. 행운의 아이템 아로마 캔들. 행운의 색상 연핑크. 사자자리 72만 3822 운세. 총운 스포트라이트를 받을 기회. 자신감이 오늘의 가장 큰 무기입니다. 연애운 당당한 표현이 연인의 마음을 흔듭니다. 금전은 귀인이 나타나 금전 문제 해결. 직장은 책임감 있는 행동으로 인정을 받습니다. 행운의 아이템 선글라스. 행운의 색상 골드. 처녀자리 82만 3923 운세. 총운 계획이 빛을 발하는 날. 준비해온 것이 성과로 이어집니다. 연애운 디테일한 배려가 매력 포인트로 작용합니다. 금전은 검소함이 돋보이는 하루. 지출 제어 오케이. 직장은 업무 정리가 깔끔하게 마무리됩니다. 행운의 아이템 체크리스트 앱. 행운의 색상 네이비. 천칭자리 924만 1022 운세. 총운 균형 잡힌 하루. 침착함이 여러 문제를 해결하는 열쇠가 됩니다. 연애운 오늘은 연애보단 친구 관계가 빛나는 날. 금전은 무리하지 않는 선에서 소비하세요. 직장은 갈등 중재자로 활약할 수 있습니다. 행운의 아이템 스마트폰 거치대. 행운의 색상 올리브그린. 전갈자리 1023만 1122 운세. 총운 열정과 직관이 조화를 이루는 하루. 복잡한 일도 쉽게 풀립니다. 연애운 솔직한 고백이 기적을 만듭니다. 금전은 숨겨진 수입이 생길 수도 있어요. 직장은 문제 해결사로 주목받는 날. 행운의 아이템 작은 보석 액세서리. 행운의 색상 버건디. 사수자리 1123만 1224 운세. 총운 자유로운 에너지가 필요한 날. 얽매이기보다는 도전 정신을 살리세요. 연애운 새로운 인연을 찾고 싶다면 외출이 필요합니다. 금전은 과감한 결단이 오히려 이득. 직장은 지루한 일상에 재미를 더하세요. 행운의 아이템 여행 잡지. 행운의 색상 오렌지. 염소자리 122만 5119 운세. 총운 차분하고 안정적인 에너지가 필요한 하루. 무리한 욕심은 금물입니다. 연애운 안정적인 연애가 더 깊어지는 날입니다. 금전은 큰 변화 없이 평온하게 지나갑니다. 직장은 맡은 일에 최선을 다하면 좋은 결과가 따릅니다. 행운의 아이템 클래식 책 한 권. 행운의 색상 그레이.